낚싯줄 조립 어려우시다고 해서 낚싯줄 조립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팔레트온은 낚싯줄이 색깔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낚싯줄이 여분이 항상 안에 들어있거든요. 오히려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낚싯줄을 어, 렌즈가 걸려 있으면 항상 이거를 당겨서 빼시려고 하는데 그렇게 빼시지 마시고요. 그렇게 되면 밑에 이 라인이 얇기 때문에 프레임이 상할 수가 있어요. 커터칼로 요 끝부분에 보시면 낚싯줄이 떠 있어요. 그래서 그다음에 꾹 누르시기만 하면 를 하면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끊어지거든요. 낚싯줄로 재십니다. 그 다음에 끝에 부분이 잘라졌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이 정도만 길게 하셔가지고 다시 음, 고리에 넣습니다. 렌즈를 하단 부분을 먼저 메탈 부분이 있는 쪽을 먼저 끼시고, 그 다음에 낚싯줄을 사용을 해서 여기에 넣고 다시 끼면은, 그 다음에 낚싯줄을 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.